SSANGDAEPO SOGEUMGUI, SECRET GARDEN. 숙명여자대학교가 위치한 청파동은 개성 있는 카페와 레스토랑, 옷가게 등 다양한 젊은 문화가 어우러진 곳입니다. 지하철 사 호선 숙대입구역 십 번 출구 건너편 기사 식당 사이에 오늘 소개할 장소 쌍대포 소금구이가 있습니다. 쌍대포 소금구이는 몇 해 전 큰 인기를 끈 드라마 시크릿 가든에서 주원과 길라임이 돼지 껍데기를 구워 먹던 곳입니다. 시크릿 가든 이외에도 올인, 시그널 등 많은 영화와 드라마의 촬영지로 화제가 된 곳입니다. 백 년 가까이 된 고택을 개조해 만든 이곳은 팔십 년대를 연상시키는 실내 분위기 덕에 과거로 돌아간 듯한 착각이 들게 합니다. 쌍대포 소금구이만의 특별한 맛을 선사하기 위해 무려 삼십 년 동안 암태지만 고집해왔다고 합니다. 가게 벽면에는 이곳에서 촬영한 드라마 포스터와 연예인 사인들이 가득합니다. 이곳의 대표 메뉴는 맛이 일품인 두툼한 생고기와 쫄깃한 껍데기입니다. 초벌되어 나오는 껍데기를 다시 한번 숯불에 구워 콩가루에 콕 찍어 먹으면 세상 부러울 것이 없습니다. 여기에 또 다른 단골 메뉴는 육즙을 가득 품은 너덜이 삼겹살입니다. 너덜이 삼겹살은 삼겹살의 가장 윗부분 고기로 비계가 너덜너덜 달려있다고 해서 단골들이 지어준 이름이라고 합니다. 쌍대포에서 식사를 하고 앞에 언덕길을 따라 걸으며 데이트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?